사퇴를 했습니다. 지난 두 달여 동안 이 조국 사태로 우리 사회가 극심한 진영 대립을 겪었고요. 또 부모 찬스가 아닌 공정 경쟁의 룰이 필요하다는 그런 큰 화두도 던져졌습니다. 조국 사태가 우리 사회에 남긴 것들, 그리고 앞으로 전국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김선우 정치평론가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네.
김선우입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이 장관직에서 사퇴를 했습니다. 사퇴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어디에 있는지 먼저 짚어볼까요, 평론가님?
먼저 상식을 끈질기게 요구한 국민의힘이 이번 사태를 만들어냈다고 봅니다.
네.
다시 말하자면요. 문재인 대통령께서 강조하신 평등, 공정, 정의라는 내용과 반대되는 조국 장관의 자녀들의 입학, 채용 관련된 비리라든지 그들 가족들의 불공정성, 불평등의 결과를 보고 지지층인 청년 세대들과 중도층 신뢰가 무너졌으며 도덕과 상식의 경우를 벗어난 부분이 결국엔 광화문 집회와 서초동 집회로 같이 국민들끼리 남남으로 분열되는 최악의 경우를 이루었고 결론은 정부와 조국 전 장관이 사퇴할 수 없는 현실에 이르렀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방금 이야기하신 것처럼 보수 진보가 갈등하고 서초동 집회, 광화문 집회 등 이 서로 분열되는 부분들도 이 최고 지도자 또 이 대통령이나 또 거기에 책임진 그 관료 장관으로서 계속 견딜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냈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네, 그리고 하나 더 짚어볼 게 방금도 지적을 하신 것처럼 결국은 이 부모 찬스라고 이야기해지는 이 우리 사회 경쟁의 불공정성, 이 문제가 또 젊은 층들의 이탈을 가속화시키면서 굉장히 문제가 됐던 부분 아닌가 싶은데 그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문재인 대통령이 강조했던 평등, 공정, 정의라는 내용에 우리 젊은 층들이 지지했으나 이들이 결국은 이 조국 장관의 자녀들의 부정에 관련된 것으로서 전부 등을 돌린 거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추진에 대한 부담감이 되고 민주당 지지율 하락에 대해서 모두가 위기감을 느꼈고 결국은 조국 장관은 마지막인 검찰 개혁 방안 발표 후에 모두에게 부담을 주기 어렵기 때문에 사전에 어느 정도 준비하고 사퇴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물론 정경심 교수의 건강 악화도 약간의 이유가 될 수 있겠죠.
네. 네.
예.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게요. 이 조국 장관만 이런 그 자녀의 그 입학이나 이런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느냐. 우리 사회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표현된 전반적인 우리 리더들, 지도층들의 문제 아니었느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도 지금 아들 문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한 사람에게만 포커스를 맞출 게 아니고 사회의 공정의 룰을 회복하는 방식으로 확대하고 그것을 좀 만들어내야 된다는 사회적 목소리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은 좀 긍정적인 측면이 아닌가 싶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평론가님의 생각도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당연하죠. 지금 모든 대학교 입시에 특목고라든지 뭐 외고 출신들이 거의 뭐 99%가 스카이 대학을 입학하는 거는 모든 학생들한테는 불합리하다고 보는 거죠. 특히 나경원 원내대표의 자녀 부분도 그렇고 모든 그 입학생들에 대한 그 전수조사를 한번 해가지고 우리가 입학제도 개선을 해야 한다는 게 당연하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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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 장관의 사퇴로서 이게 묻힐 게 아니고 바로 공정의 룰이 입학의 문제, 대학교 입학의 문제, 그다음에 또 젊은 청년들의 어떤 취업의 문제까지 확대되고 힘이 있고 백이 있으면은 자녀들 쉽게 입학시키고 취업시킬 수 있다는 환경 자체를 개선해 나가는 그런 어떤 사회적 운동과 방향성을 가져야 된다는 이야기로 이해가 되네요, 평론가님.
예, 예.
그리고요, 이 사태를 통해서 하나 또 주목해 볼 게 우리가 지금 현재 이 문재인 대통령과 여당의 지지율이 하락으로 이어지긴 했지만 그러면서 진보 진영들이 굉장히 좀 또 분화됐어요. 그 진보 진영 사이에서도 이 사태에 대해서 찬반이 갈리면서 이 부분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진보 진영이 단기 집권을 할 수 있다는 승리의 자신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조국 사태로 인해 가지고 진보 내부 갈등과 이기의 심리가 생겼고 특히 정부와 여당의 갈등이 직간접적으로 나타날 줄로 내부 분야 갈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단적으로 보면요, 남남 갈등이 수준으로 놀라서 이념 진영 갈등이 생겼고 정부와 여당의 큰 존재감과 상징성이 훼손돼가지고 큰 위기를 초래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심각한 위기 상황이 도래된 거죠.
반면에 자유한국당은 이 정치적인 이슈를 계속 유지해가면서 이 지지율 상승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이 조국 사퇴 이후, 조국 장관의 사퇴 이후에도 이 논제, 이 쟁점을 계속 끌어가려는 듯한 의도를 보이고 있는데 자유한국당의 이런 의도, 지지율 상승의 어떤 곡선들이 계속 유지가 될까요? 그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야당, 특히 자유한국당이 하이에나처럼 되어 이때 싶어서 막 조국 프레임으로 검찰 언론과 동조해서 밀어붙이는 모습이 나중에는
네. 역풍, 네.
역반대가 되어서 모든 사람들의 피해를 주고 국민들의 반감이 다시 일어날 겁니다. 네.
네. 그런 부분들, 하지만 지금 이 검찰 개혁의 또 화두가 지금 튀어나왔습니다. 지금 당장에 조국 장관은 사퇴를 했지만 검찰 개혁에 대한 국민적 열망과 여망은 그대로 살아있는데 이 공수처 문제로 다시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자유한국당이 지금 크게 치열하게 붙었는데 검찰 개혁 잘 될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지금 보면요.
네.
지금 극단화된 진영 논리를 경계하는 긍정적인 평면을 보면 여러 분야에 걸쳐서 드러난 문제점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공정성과 사회제도 개선점을 발견하고 개선할 수 있는 계기가 됐기 때문에 이 사회층이 한층 더 발전될 수 있다는 부분으로 검찰개혁, 언론개혁 필요성이 더 강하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이번 토요일 날도 모든 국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여의도 국회 앞에서 검찰개혁과 공수처 통과, 패스트트랙 법안 통과에 촛불 시민 집회가 있을 겁니다.
네.
네.
지금 자유한국당은 이 검찰개혁 벌써부터 공수처의 법안을 반대하면서 검찰개혁에 힘빼기를 하고 있는데 검찰개혁이 이 국민들 힘이나 이런 부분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어떤 열망과 의지로서 유지가 될 거라고 보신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그렇다면 검찰개혁의 방향성은 어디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검찰개혁의 방향성은요,
네.
무소불위의 권력 검찰은 어떤 진영론을 함몰되지 말고 국민이 원하는 상식에 부합될수록 해나가야 한다고 봐요.
예.
그러면 각계 전문가들과 일반 시민이 모두 함께 참여한 대화의 토론장을 만들어서
네.
우리 국민이 모두 원하는 방향으로 가야 하고요. 예를 들면 이인영 원내대표 말씀대로 하늘이 두 쪽 나는 공수처는 하늘이 두 쪽 나도 공수처는 반드시 통과시켜야 한답니다.
네.
네.
더불어민주당이 여러 정치적인 어떤 이슈 자유한국당하고 이렇게 쟁점을 시켜 붙었을 때 좀 밀리는 경향도 좀 있었는데 과연 이 더불어민주당이 검찰 개혁에 대해서 지금 말은 강하게 하고 있지만 의지와 그다음에 행동에 대한 그런 것들이 존재하느냐라는 지적도 있고 우려도 있는데 더불어민주당 강하게 끝까지 밀어붙일 수 있을까요?
예. 당연히 끝까지 밀어붙일 겁니다.
어떤 점에서 그렇습니까? 내년 총선하고도 직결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는 건가요?
예, 내년 총선도 직결되지만은 현 민주당은 민생경제, 검찰 개혁을 당 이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두가 쫄쫄 뭉쳐서 강력하게 패스트트랙을 통과시킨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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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요, 최근에 또 언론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특정 인물에 대해서 이렇게 기사를 쏟아낼 수가 있느냐, 그것도 부정적인 기사들을 이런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언론도 개혁돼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언론 개혁의 이야기 그리고 방향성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이십니까?
예. 검찰 말만 듣고 옐로우 저널리즘처럼 그것을 무한 재생산하고 수많은 이슈들을 덮어버린 이번 사태를 통해서 대한민국 언론은 거듭나야 하며 언론은 스스로가 자생해야 한다고 봅니다. 즉 이념과 정파를 초월하고 금력에 휘둘리지 않는 시민 중심 감시 기구를 만들어서 철저한 모니터링 한 후에 대국민 공개를 해서 그들을 평가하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고 봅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 말씀처럼 언론 스스로가 그 절박함에 대해 깊이 성찰하면서 신뢰받는 언론은 자기 계획을 위해서 노력을 해줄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조국 장관의 사퇴까지 이어지면서 이 개인의 상처, 굉장히 많은 상처를 또 입었을 수도 있지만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방금 우리 평론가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사회의 개혁의 필요성, 그다음에 각 진영들이 갖고 있는 자기 이기주의들이 좀 더 적나라하게 표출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용광로처럼 녹여내고 더 발전적인 사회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또 정치의 역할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내년 총선과 연결해서 이 조국 사태가 우리 사회의 발전적 방향성을 던져주고 만들어내기 이러면 우리들 스스로가 어떻게 지금 행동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정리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이번 조국 사태가 이제 진영 결집으로 귀결됐다고 봅니다.
네.
동시에 국민들은 우당화로 답했습니다.
네.
분열된 국민을 화합시키는 대안 세력을 아마 국민은 기다리고 있다고 봅니다. 조국 사태는 불꽃의 단발성이 아닌 연발성의 사태며 조국 전 장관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의혹과 문제들이 해결될 때까지 총선에 직접적으로 영향이 되는 큰 변수가 될 거고 특히 정부 여당의 큰 타격이 될 수 있는데 이 위기를 타격하거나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노력을 부단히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결국은 지금 메시지 사회적인 큰 화두가 던져졌지 않습니까? 공정한 사회를 만들고 룰의 공정성을 만들어 가자라는 그 화두, 이 화두에 가장 잘 답하는 정당이 내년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그런 점에서 자유한국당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모두 이 국민의 민의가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히 좀 알아야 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말씀, 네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민심을 정확히 읽어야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김선우 정치평론가와 함께 했습니다. 황동현의 시선집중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